유럽 3대 야경 부다페스트에 가면 꼭 타야 할 유람선, 저녁 9시에 타야 하는 이유 지금 출발합니다. 가성비 좋아 인기 많은 10번 선착장입니다. 저녁 9시 부다페스트 유람선 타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 꽤 많은 좌석이 모두 찼네요. 오늘 밤 같은 추억을 만들 분들입니다. 정각 9시 유람선이 출발합니다. 야호! 10번 선착장 바로 근처에 있는 부다페스트 메리어트 호텔이 보이네요. 조금씩 부다페스트에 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유람선은 약 1시간 정도 탑승할 예정입니다. 저 멀리 세체니 다리와 부다왕궁이 보이네요. 그새 부다왕궁의 조명이 켜졌네요. 자, 이제부터 포토타임입니다. 국회의사당 못지않게 부다왕궁의 야경도 너무 아름다워요. 저녁 9시경 유람선을 타면 부다페스트의 노을과 야경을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부다페스트 강변에는 멋진 view를 자랑하는 호텔들이 많아요. 세체니 다리. 특히 밤에 더 아름다운 부다페스트의 상징입니다. 부다왕궁과 세체니 다리 근처에 오니 다들 사진 찍느라 바빠집니다. 야경에 흠뻑 취해 있던 사이에 밤이 되었네요. 부다페스트 유람선 투어의 백미, 국회의사당을 향해 달려갑니다. 모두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황금빛의 국회의사당입니다. 1902년에 완공된 국회의사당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규모가 크며 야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낮에도 아름답지만 밤이 되면 조명이 켜지면서 그 아름다움이 절정이 됩니다.
유럽 3대 야경 부다페스트. 국회의사당이 보이면서 여행자들의 감동은 점점 더 커집니다. 점점 하늘은 어두워지고 국회의사당 야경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사진보다 눈과 마음속에 소중히 담아두고 싶어요. 국회의사당 야경 포인트 바치아니 역을 지나갑니다. 국회의사당 건너편이라 멋진 view를 볼 수 있어요. 이 근처에 숙소를 잡으면 국회의사당 view를 낮과 밤으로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어부의 요새 마차시 성당이 더 크게 보이네요. 어부의 요새도 꼭 올라가셔야 해요. 탑승 시간은 무조건 밤 9시가 아니라 일몰 시간에 따라 달라져요. 봄, 가을에는 9시가 좋아요. 여름에는 더 늦게, 겨울엔 좀 더 빨리 타야겠죠. 10번 선착장 유람선 정보는 체크인유럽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